소수 P가 있는데 자연수 n은 200p라는 양의 그 n이라는 이런 자연수에 대해서 양의 약수의 개수가 될 수 있는 값들의 합은, 이거 한국말 이해 됩니까? 만약에 P가 2인 경우로 한번 구해봅시다. 2는 소수 맞잖아. 문제 본 거 맞아? 어? 2인 경우를 한번 구해봅시다. 너희들 양의 약수의 개수 구하는 방법은 기억나요? 네, 요거 또 복습해줄게요. 12의 양의 약수를 구하고 싶으면 얘는 2의 제곱 곱하기 3으로 소인수분해가 되죠.
네.
맞아요? 내가 얘 양의 개수를 셀 때 어떻게 센다고? 2가 없거나 한 개 있거나 두 개 있거나 이렇게 세 갈래로 길을 나눈 다음에 3이 없거나 한 개 있거나 없거나 한 개 있거나 없거나 한 개 있거나 요렇게 센다고 했어요. 다 기억나요?
네.
왜? 지금 10이라는 놈을 들고 있는 놈이 들고 있는 게 소인수가 2 2개, 3, 3 1개니까 만약에 2도 3도 들고 있지 않다면 얘가 의미하는 건 뭐예요? 1이죠. 얘가 의미하는 건 뭐예요? 2는 없고 3은 1개 들고 있는 3이죠? 얘는 2 1개 들고 있고 3은 없잖아. 얘를 2를 말하는 거예요. 얘는 뭐 말하는 거예요? 6 말하는 거예요. 얘는 4, 얘는 12를 말하는 거라고. 이게 양의 약수의 개수를 세는 방법인데, 그러면 공식이 있었죠. 어떻게 세요? 얘가 왜 세 갈래가 됐어요? 얘가 2를 두 개 갖고 있기 때문에 없거나 한 개 있거나 두 개 있거나 이렇게 세 갈래로 나뉘었죠. 그럼 얘는 3을 한 개 갖고 있기 때문에 없거나 한 개 있거나 두 갈래로 나뉘었죠. 따라서 여기 있는 두 개의 지수 부분에 각각 숫자를 하나씩 더해서 곱해주면 양의 약수의 개수가 등장한다 라고 했었단 말이야. 다 기억납니까? 그쵸? 요거를 당연히 전제를 하고 있는 문제입니다. 그럼 내가 이걸 안다면 200이라는 숫자는 일단은 2 곱하기 100, 2 곱하기 10의 제곱이니까 얘는 2 곱하기 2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일 테니까 2의 3승 곱하기 5의 제곱 이렇게 소인수 분해가 되지요. 자, 그러면 양의 약수의 개수가 될 수 있는 값들의 합을 구하시오 라고 했는데, 만약에 p값이 2인 경우를 구해보면 얘가 4가 된다라는 거예요. 그럼 양의 약수의 개수를 세면 몇 개가 납니까? 5, 3, 15.
아,
맞죠? 15가지가 가능하죠. 맞아요? 자, 이렇게 15가지가 나왔는데 이런 식으로 양의 약수의 개수가 될 수 있는 값들 중에서 한 가지가 15가지라는 거예요. 이런 게 여러 가지 있다는 거예요. 그렇죠? 그걸 다 한번 구해봐라. 자, 그러면 P가 내가 2인 경우를 구했는데 그럼 내가 잘 쳐다보니까 경우의 수는 딱 세 가지뿐이에요. 즉 P값이 2인 경우와 5인 경우와 둘 다 아닌 경우 밖에 없을 거예요. 그렇죠?
아, 약수가 그렇구나.
맞습니까? 지금 내가 방금 15를 센 건 뭐냐면 P가 2인 경우를 센 거예요. 방금. 맞죠? 다음 P값이 5인 경우를 세보면 요 놈이 지금 3승이 될 거잖아. 앞에 지금 곱해져 있으니까. 아, 여기 지금 곱해져 있으니까. 그죠? 그럼 얘의 약수의 개수는 몇 개예요?
16개.
맞아요. 16개예요. 맞죠? 그럼 얘도 또 다른 후보가 되는 거죠. 그 다음 마지막 케이스가 뭐예요? P가 2도 5도 아닌 경우. 그쵸? 그러면 우리의 주인공인 n을 소인수분해했을 때 분명히 요런 꼴이 될 거예요. 콜? 그쵸? 근데 이 P라는 놈은 추가로 인수 소인수분해가 안 돼. 왜? 소수니까. 맞아요? 그럼 이 상태에서 그냥 나는 약수의 개수를 구해버리면 된다. 이거 얼마야? 얼마 나와? 4 곱하기 3 곱하기 2를 하게 되죠. 그지? 그럼 24개가 나온다고. 그러면 양의 약수의 개수로 가질 수 있는 종류는 15, 16, 24 이 세 종류밖에 없어요. 다른 경우는 불가능합니다. 어? 맞지요? 다 더하면 정답 얼마 나와요? 4번? 그러네. 55 나오네요.
아,
어? 허무하다고 이게? 자, 내가 방금 전략을 어떻게 세웠어요? P가 2인 경우와 P가 5인 경우와 P가 2도 5도 아닌 경우 세 가지를 딱 나눠서 문제를 풀었습니다. 왜? 이 세 가지 외에는 볼 필요가 없으니까. 그렇죠? 이거 전략 이해돼요? 알았어. 넘어갑시다.